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성경 바로 해석하기, 성경 기록의 계시와 영감과 보증과 번역을 통해서 이 성경이 나에게까지 와 있는데, 이제 해석 과정을 통해서 성경 기록이 내 마음속에 담아가는 과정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못다한 부분이 약간 있습니다. 성경 기록의 정경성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정경은 측량하는 막대기로서 다른 것들을 비교하고 대비하는 표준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영감으로 주신 책들을 인정하기 시작했고, 각각의 책을 진리를 담은 전체 성경의 일부로 만들었는데, 바로 이런 책들이 사람의 행위나 믿음과 실행의 기준을 판단할 수 있는 권위 있는 표준 잣대인 정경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대교와 기독교는 처음부터 끝까지 구약성경 39권과 신약성경 27권만을 정경으로 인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천주교회처럼 외경을 포함시킨 적이 없습니다. 정경의 본문 형태는 항상 다수 본문의 근간이 된, 여기서 다수 본문이라는 말이 나오죠. 다수 본문의 근간이 된 전통 히브리어 마소라 사본과 그리스어 비잔틴 사본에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정경은 사람이 정할 수가 없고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영감은 정경성을 요구하며 어떤 책이 정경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책에 영감을 불어넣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어떤 공회의를 통해서 정경성인 것을 그냥 인정할 뿐인 것입니다. 구약 성경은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 그 영감받은 최초의 원본의 사본들을 간수했습니다. 구약 성경의 정경화 작업은 이미 서기관 에스라 시대와 말라기서가 기록된 시대에 끝났습니다. 이 신약 같은 경우에는 주후 397년에 열린 카르타고 공회에서 최종적으로 이제 신약의 정경성을 수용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성경의 확산과 보편적 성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세상에 알려진 영어 신약 성경. 영어 신약 성경은 인쇄술이 발명되기 전인 1370년경에 나온 위클리프 성경입니다. 위클리프 성경. 그 뒤에 인쇄술이 발명되고 1526년에 처음으로 틴데일의 신약 성경이 인쇄되어 나왔습니다. 1535년에 커버데일은 처음으로 신구약을 포함한 성경 전서를 발간하게 되었습니다. 그 뒤에 커버데일과 다른 사람들은 로마 카톨릭 교회의 악독한 여왕인 메리 여왕의 압제를 피해서 제네바에 거하면서 1560년에 제네바 성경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그 뒤에 1611년에 영국의 제임스 왕에 의해 일반 사람들을 위한 여기 킹제임스 성경이 출간하게 되었고, 지난 400여 년간 온 세상에 복음을 알리는 표준 성경이 되었습니다. 킹제임스 성경은 영어가 최고조에 이른 때에 당대의 석학 50여 명이 원어에서 충실하게 번역한 성경으로 한 번의 수정 없이 단 하나의 오류도 없이 당당하게 세월의 풍파를 거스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 왔습니다. 문학적으로도 영문학의 백미로 꼽힙니다. 킹제임스 성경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보존해 주신 히브리어 전통 마소라 본문과 그리스어 공인 본문을 축자적으로 완벽하게 번역하면서 전 세계 공통어인 영어로 표현하여 말 그대로 모든 성경의 표준이 되었다는 데 있습니다. 1970년대 들어서면서 신국제역, NIV 성경이라고 그러죠. NIV가 같은 현대 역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지만 이것들은 대개 부패된 히브리어 마소라 본문과 그리스어 비평 본문에 근거하고 있으므로 수천 군데의 오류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현대 역본들은 축자적 형식적 일치 번역이 아닌 동적 일치 번역이므로 하나님의 말씀들을, 단어들을 온전히 담고 있지 않습니다. 동적 일치 번역이라는 말은 원어 성경의 단어를 1대1로 수용 언어로 옮기는 것이 아니라 구절의 뜻이나 사상을 옮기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따라서 동적 일치 번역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단어들을 그대로 찾아보기가 어렵다는 데 있습니다. 이 성경은 이제 전 세계에 영향을 줍니다. 성경은 인류 역사를 통해서 가장 많이 읽히고 번역되고 팔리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친 책입니다. 실로 고대에서 현대에 이르기까지 성경만큼 인류에게 많은 영향을 끼친 책은 없습니다. 그 영향은 저와 여러분이 받은 영향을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나 같은 죄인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죄인됨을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할 수 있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은 소멸되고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게 될 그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나눠야 합니다. 성경 해석을 제대로 해야 된다는 거죠. 먼저 첫 번째, 성경을 제대로 해석하려면 우리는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성경은 문학적인 면에서 세 종류의 언어로 기록되었습니다. 비유적 언어, 상징적 언어, 그리고 문자적 언어입니다. 비유적 언어는 앞뒤 문맥을 통해서 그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상징적 언어는 그 부분의 내용에서 또는 성경의 다른 곳을 참조하여 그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자적 언어는 위의 두 경우를 제외하고는 모두 문자적으로 해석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일반 독서법처럼 그냥 읽으면서 해석해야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번에 하와이에 엄청난 불이 났습니다. 하와이 마우섬에서 산불이 나서 114명이 죽고 852명이 실종되어서 연락두절이다. 그래서 경제적 복구를 하려면 천문학적인 숫자인 13조까지 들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다. 이런 신문기사가 났을 때 그것을 비유적이나 상징적으로 풀지 않죠. 그냥 그대로 마우섬에 불나서 많은 사람이 고통을 당하고 있구나 하는 정도로만 해석하면 되는데, 이것을 마우섬은 뭘 상징하지? 여기서 850은 무슨 숫자지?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왜곡하여 해석하는 것이고 억지로 푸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우화적으로 해석하거나 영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대로 풀어가야 한다는 말이죠. 성경도 대부분이 그렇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문자적으로 해석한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그 말씀의 대상이 누구인가를 봐야 됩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들을 위한 말씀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말씀의 대상이, 1차적인 대상이 누구인가를 봐야 됩니다. 1차적인 대상이 있고 2차적인 대상이 있는 거죠. 고린도전서 10장 32절 말씀처럼, 고린도전서 10장 32절 말씀처럼 유대인들에게나 이방인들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걸려 넘어지게 하는 어떤 일도 하지 말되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1차적 대상이 유대인, 이스라엘일 수 있고 또 교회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을 잘 봐야 돼요. 이게 유대인에게 준 말씀이냐, 교회에게 준 말씀이냐. 유대인들에게 주신 말씀을 교회에다 1차적 대상으로 적용한다면 그것을 잘못 해석하여 파멸에 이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말씀도 마찬가지죠. 히브리서와 야고보서는 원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기록되었기 때문에 유대인 색채가 짙은 성경입니다. 뭐라고 말씀했어요? 하나님과 야고보서 1장 1절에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널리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인사하노라. 1차적 대상이 누굽니까? 흩어져 있는 구원받은 12지파 히브리 성도들입니다. 히브리서에서도 히브리 사람들에게 보내는 사도 바울의 서신을 읽을 때 많은 사람들이 걸려 넘어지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어디냐면 히브리서 6장 4절부터 6절인데 한번 펴보십시오. 히브리서 4장 6절, 히브리서 6장 4절부터 6절. 이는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선물을 맛보며 성령님께 참여한 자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온 세상의 권능을 맛본 자들이 만일 떨어져 나가면, 여기서 떨어져 나간다는 말을 이제 깜짝 놀라죠. 만일 떨어져 나가면 다시 그들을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니 그들은 자기들을 위해 하나님의 아들을 새로이 십자가에 못 박고 공개적으로 그분을 모욕하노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에서 만일 떨어져 나가면 이라는 말씀을 보면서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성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 히브리서 10장 26절을 보면은 우리가 진리에 관한 지식을 받은 뒤에 고의로 죄를 지으면 다시는 죄들로 인한 희생물이 남아있지 아니하고 라고 했는데, 여기서 고의로 죄를 지으면, 고의로 죄를 짓는다는 말, 이 말에 걸려가지고 넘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구절은 사실 1차적 대상자가 스스로 기독교인이라고 공언하는 유대인들에게 적용되는 구절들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이라고 공언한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자신의 개인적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그들은 실제로 다시 그분을 십자가에 처형시킨 것이나 다름없으며, 따라서 예수님을 잡아 죽인 그들이 형제들만큼이나 악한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상이 누군가를 잘 보고 그것을 2차적인 의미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에 말씀을 바르게 나눌 줄 아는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디모데후서 2장 15절에 보니까 너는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나누어 너 자신을 하나님께 인정받은 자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나타내도록 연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때와 시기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때와 시기, 때와 시기. 그런 의미에서 월요일과 화요일에 방송되는 성경 바로보기 내용은 성경을 바르게 나눌 줄 아는 성도가 되게 하는 아주 좋은 공부입니다. 반복해서 1번부터 쭉 들어보십시오. 시중에 나와 있는 책 가운데 성경이 읽어지네라는 책이 있습니다. 성경의 맥을 잡는데 아주 좋은 책입니다. 그런데 그 책에는 나오지 않는 내용들이 바로 성경 바로보기에 다 들어 있습니다. 시대와 경륜 이야기, 하나님의 시대의 통치 경영 체계, 그리고 세대주의가 무엇인지 등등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해 나갈 때, 교리적인 공부를 해 나갈 때 우리는 교리적으로 더욱 든든하게 말씀에 바른 철근을 넣어 믿음의 집을 건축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에 늘 귀를 기울이며 말씀을 가까이 하여 여러분의 말씀의 집을 잘 건축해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